저는 더 큰 수원의 완성에 제가 피할 수 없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삼선으로 나서는 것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민선 오 기, 육 기를 해오는 동안 칠 년간을 야당시장으로 갖은 압박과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겪어왔습니다. 중앙정부의 누구하고도 소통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새 정부가 들어서 저로서는 큰 수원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호기를 맞았습니다. 그 큰 수원을 완수하기 위해서도 힘 있는 리더가 필요하고, 저는 제가 처음부터 시작한 것이 수원시장이고 어, 다른 영역에 대해서 생각해 본 것이 없는데 그 사이에 언론에서는 광역자치단체장, 또 중앙의 진출, 그리고 또 국회 뭐 여러 가지를 상정한 가운데 그림을 그리고 또 저에게 실질적으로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제가 아시겠지만 가장 소중히 생각하는 것이 수원의 도시 경쟁력을 통해서 한국 사회를 리모델링할 수 있는 촉매제를 만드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그 변화의 바람이 한국의 경쟁력을 높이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민권이고 그것이 제게 주어진 민주화 운동의 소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숙명적 연임과 같은 수원에 대한 저의 도전의 처음 출발이자 현재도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제가 쉽게 얘기할 수 없었던 거는, 저는 정치인처럼 말을 많이 바꾸거나 아무 책임지 못 줘도 막 얘기를 던져도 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신중히 생각하고 많은 사람의 의견을 듣고 최종적으로 그 길을 결정하면 그 길을 흔들림 없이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 가을부터 이 물음에 답을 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을 만났습니다. 제 뜻보다도 시민의 뜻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시민 여러분께도 물었고 우리 지역의 그 정치 선배들께도 여쭙고 또 존경하는 분들께도 제가 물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해 말까지 중앙에 저와 같이 자치분권을 하는 많은 그룹들하고도 깊이 있게 상의를 했습니다. 음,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행복한 일일 수만은 없는 지방분권형 시대, 연방제 수준의 분권을 하겠다는 대통령의 의지, 이런 것들을 원래 제가 갖고 있었던 초기에 처음부터의 목표였던 수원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 그 길이 맞다고 하는 것으로 귀, 귀, 귀결을 지었고요. 그리고 저는 어, 오랜 고민 끝에 수원에서 더 큰 수원의 완성을 위해서 나가는 것이 제게 주어진 현재의 소명이고 과제다, 이런 말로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